아, 여러분, 드디어 이 가림막을 떼고 저희가 다 같이 이야기하는 날이 왔네요. 아, 일단 오늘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아니에요. 삐질까봐 말 못하겠어. 말해줘요?
네.
피카츄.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장난인 거 알죠? 사실 저희 금비의 생일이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가 피카츄였죠. 네. 오늘 금비의 생일인데 금비가 아주 잘 물어뜯을 것 같은, 한 이틀 뒤면 분리될 것 같은 이제 인형을 선물 받았어요. 아마 수명은 오래 못 갈 것 같아서 미안해요, 미리. <laughs> 아, 여러분 잘 지냈어요?
네.
뭐 맨날 잘 지냈대. 거짓말 치지 마요. 저는, 저는 잘 지냈는데, 음, 잘 지냈어요. 어, 아, 자, 수록곡 중에 제일 좋아하는 숫자 한번 손으로, 이거는 투표 아니니까 한번 손으로 이제 해주셔도 되거든요. 하나, 둘, 셋. 이 번, 사 번, 오 번, 사 번, 사 번, 이 번. 아, 이 번이랑 사 번, 오 번이 많구나. 이 번이 글리치, 사 번이 우리의 속도, 오 번이 컬러스인가?
반대로.
반대예요? 아이고. 제 앨범인데. 맞죠? 아, 그, 아우, 그렇구나. 아. <laughs> 어, 그랬군요.
질문 하나 할까요?
어, 좋아요.
네, 오늘의 티엠아이 하나 알려주세요.
오늘 티엠아이요? 아, 오늘 티엠아이는 제 전광판을 봤어요. 거기가 저도 어딘지 모르겠어요. 잠결에 이제 일어나서 본 거라 어디 한강 어디 근처였던 것 같은데 느낌상. 전광판을 보고 이제 기분이 좋아서 사진을 찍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피곤한 나머지 이제 얼굴이 괜찮지 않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얼굴이 부은 느낌. 아, 그래서 오늘은 좀 덜 먹고 사전 녹화까지 끝내보자. 제가 오늘 사녹을 했거든요. 그래서 밥을 안 먹고 사녹을 했어요.
얼굴이 부어가지고.
부어도 이뻐요.
근데 끝나고 나니까 배고픈 거예요. 그래서 먹었어요. 제육볶음 먹고 왔어요.
잘했어, 잘했어.
근데 여러분들이 밥, 밥을 안 드셨다고 하니까 꼭 밥 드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질문. 아, 저녁 메뉴요? 어, 저녁 메뉴는 제가 제육볶음을 먹었으니까 제육볶음 먹었으면 좋겠고, 오늘 날씨가 조금 쌀쌀하더라고요. 그래서 찌개 같은 것도 먹었으면 좋겠고, 감자빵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감자빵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사실 감자빵을 먹었어요. 그래서 감자빵 먹었으면 좋겠고, 또 있어요? 없어요?
끝나고 뭐해?
어?
끝나고 뭐해?
아, 끝나고요? 비밀이에요. 아, 끝나고 대본 외워야죠.
아, 맞다, 맞다.
제가 너, 내 이름은 서예나밖에 모르거든요, 아직. 그래서 조금 더 대본을 숙지해야 되고요. 여기 첫 공을 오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는데 안 돼요. 제가 봤을 때 첫 공은 안 될 것 같고요. 한 적어도 다섯 번 정도 하고 나서 왔으면 좋겠다. 특히 우리 루비들은. 그러니까 저희 뭐 가족분들이나 뭐 친척들은 제가 잘 아는지 못하는지 잘 모르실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루비들은 너무 예리하기 때문에 제가 잘하고 못하고 컨디션이 어떤지까지 이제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 다섯 번 정도 내가 해본 다음에 오면 좋겠다라는 강요는 아니고 제 바람직한 소원, 작은 소망 같은 거였고요. 그리고 이제 첫 대면이니까 어, 스포 하나 하고 와야죠. 그 정도예요? 어, 제가 드디어 재밌는 걸 하게 됐어요. 그게 뭔지는 방송을 통해 확인해 주세요. 그게 뭔가요? 힌트요? 음악?
어?
여기까지.
사랑, 사랑을 했다.
아, 아, 그건 아니고요. 그거 제가, 제가 모른다니까요. 자꾸 물어보시네. 자꾸 하지 마세요. 몰라요, 저. 그리고 제가 오늘 피카츄를 받았거든요. 포켓몬 빵을 저는 고등학교 이후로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먹은 것처럼 기분 좋은 스티커를 받았는데 이거 혹시 빵에서 나오기가 힘든 확률인가요?
힘들죠.
아, 힘들어요? 어, 아주 귀여운 스티커.
귀해, 귀해요.
그리고 제가 오늘 또 이것도 받았어요. 금비 닮은 스티커래요. 귀엽죠? 뭐 각자 개인 카메라에 붙이고 싶으면 한 개씩 양보할 테니까 카메라에 붙이고 싶으면 알려주세요. 근데 그런 카메라들은 다 빌려오는 거예요? 아니면 자기 거예요?
반반이요.
아, 빌려왔어요? 어, 자기 거에 저런, 저런, 저런 카메라는 별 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신기하다. 아, 그리고 또 제 에스퍼를 좋아해 주시는 우리 루비분께서 이제 선물을 주셨는데 그 에스퍼 제가 연기를 하나 했잖아요. 제가 그 연기 짤 하나 생성할 수 있는 시간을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드릴 테니까 일 분 삼십 초만 집중을 해주세요. 시작! 이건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이에요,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무머리띠를 쓰고 있었네. 그러니까 너무 똑같이 하면 재미없으니까 잠시만요. 그 아세요? 옛날에 그 성냥판은 짜 사천오백 원. <laughs> 여러분, 어, 포토타임 한번 할까요?
네.
말까요?
좋아요.
근데 반응이 별로여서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지금. 어, 더 별론데요? <laughs> 오!
아! 제가 귀여운 담요 하나 샀거든요? 이거예요. 내돈내산. 그런 거 아세요? 인터넷 쇼핑몰 보면 이렇게 일자로 안 세우고 살짝 이렇게 다리 앞꿈치 벌리는. 근데 그렇게 사진 많이 찍어서 맨날 다 봐요?
골라내는데 한 시간 걸려.
아, 진짜요? 그럼 이만.
아?
들어간다는 건 아니고 이제 포토타임은 이만 여기까지였고요. 저도 사실 좀 들어가기가 아쉽긴 하거든요. 너무 오랜만에 저희가 대면으로 봐가지고.
없습니다.
뭐 궁금한 거, 진짜 진솔하게 궁금한 거, 티엠아이 이런 거 말고.
찍고 싶은 광고.
찍고 싶은 가수요?
광고.
아, 광고?
감자빵 말고.
어. <laughs> 화장품? 제발요. 일 번 립스틱, 이 번 수분크림, 삼 번 진짜 화장품. 뭐가 제일 잘 어울려요?
아.
거짓말 치지 마요. 일, 이, 삼 번 중에 하나, 둘, 셋! 오, 이것도 의견이 다 갈리는구나. 역시 사람 보는 눈 다 똑같지 않아. 그리고 진짜 티엠아이 하나 알려드릴까요?
네.
여기 제 도-, 대학교 동기가 있어요. <laughs> 여기까지예요. <laughs> 그리고는 없어요. 티엠아이.
그 시즌 그리팅 대면 때 그 미러가 아직 발매 전이라 못 불러줬다고 했거든요.
네. 미러 불러달라고요?
예, 예. 그 다음 발, 예, 발매 전이라서 이번에 이제 발매가 됐으니까 미러 한 소절 혹시 가능한지.
못 불렀다고요? 네. 아, 미러.
예.
선생님 여기 에코랑 그 리버브 좀. <laughs> 뭐 그런 거 없으시죠 여기? 열악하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미러. 가사 혹시 아세요? 제가 진짜 가사를 잘 까먹어가지고.
저 회색빛 하늘, 하늘 가까이,
회색빛? 지-, 지친 내 마음을 담고 싶었나? 선생님 회색빛 뭐였죠?
하늘, 저 하늘 위에 닿고 싶어.
하늘 회색빛 하늘 아래 너를 담고 싶어.
하늘 가까이에 닿고 싶어.
이거나?
하늘 가까이에 닿고 싶어.
아, 회색빛 하늘 가까이에 닿고 싶어 거리엔.
이 길, 이 길에.
아, 이 길엔 네가 없는 거리에는. <laughs> 아, 죄송, 벌써 끝났다고 하려고 하셨죠? 싫어요. 오, 대립관계. 예. 오, 조금만 저에게 시간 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존재예요 지금. 멋있는 건 아니고요. 아무튼 우리 루비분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글리치 글리치 또 한 소절 불러야죠. 오셨는데. 선생님 글리치 한 번만 틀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라이브 글리치 안 들어봤지? 너? 안 들어봤지?
근데 이제 잘 안 들려가지고 <laughs> 조금만 크게 틀어주시면, 조금만 더 크게 틀어주시면 감사합니다. 고장난 듯이 보여도 it's alright. 오, 어디로 튈지 몰라 don't ask me how. 맘대로 결정할게. 그 어떤 방향에서든지 나타났지. 긴장을 놓치지 마. I'm everywhere now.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 여기 앞에서 거의 무반주 같은 반주로 생 노래를 부르는 게 얼마나 떨리는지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감사해요. 하... 그리고 마지막 질문.
혹시 It's Live 한 곡 더 있나요?
아, It's Live 한 번 더 있냐고요?
한 곡 뭐 더 녹화한 거 없어?
아, 없었어요. 이번에는 한 곡만 불렀어요.
어.
아, 제가 너무 요즘 바쁜 스케줄로 딱 한 곡만 하겠다 이러진 않았고요. 한 곡 시켜주셔가지고 열심히 불러왔습니다. 끝! 저 진짜 가요 그러면.
프메로 삼 주 뒤에 알려준다고 했던 거 기억나?
프메로 뭘 알려준다 했죠?
삼 주 뒤에 알려준다고 했는데.
어? 아, 내 머리 잘라서 그런가? 아마 그런 거. 아, 까먹진 않았고요. 아마 라이브를 거의 못 킨 이유는 다 머리를 잘라가지고 못 킨 걸로 기억해요. 근데 제가 항상 말해주겠다 말해주겠다 해놓고서 말 못 해준 게 많은데 그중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셔도 됩니다. 이제 지쳤어요 벌써?
그럴 리가.
어? 아, 시리얼 컵이요? 당연하죠. 아직 저희 집에 있어요.
어.
너, 너가 보냈어요? 우와. 끝?
그 글리 유리랑 혜원이랑 글리치 그 찍었잖아요.
끝이라고? 응.
거기서 유리가 마지막에 귓속말로 뭐라 하던데 뭐라 했는지 기억나나요?
아,
아, 제발 그만하라고. 알죠? 뇌절비. 아유, 한 번만 찍자 제발. 이렇게 해야지 찍어줘 우리 애기들이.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한 번에 찍어줬어요. 야, 한 번. 제가 또 이렇게 막 이렇게 부탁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그냥 한 번 찍자. 찍어주라. 이렇게 얘기하면 어 하면서 다 찍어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찍었는데 딱 촬영이 다 끝나고 찍어가지고 좀 옷이 다 약간 추리닝 느낌이었잖아요. 그래서 약간 복장이 갖춰진 복장은 아니었지만 거기에 어울리는 필터를 찾느라 오늘 아침에 힘들었다. 제가 그 필터 효과를 이렇게 넣어서 올렸거든요.
거기 그 의상에 맞는 필터예요.
그 게릿뷰티에서 룸스프레이 진짜 잘못 가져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진짜 향수랑 그 룸스프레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방송 때문이 아니고
그래서 잠이 안 깨면 그걸 집을 수 있는 상황이, 제가 그거 선물 받은 거거든요. 근데 그 똑같은 거를 몇 개 받았고 그냥 향수도 있었단 말이죠. 근데 그냥 아무렇게나 집으면 가져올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약간 기자회견에서 제가 해명하는 듯한 그런 <laughs> 느낌인데 그렇습니다. 자, 이제 제가 지목하는 사람 질문하셔야 돼요. You!
아, 아, 다음에 하고 싶은 컨셉.
아, 다음에 하고 싶은 컨셉. 아, 멀리 떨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하고 싶은 컨셉은 음, 멋있는 거. 문바톤? 아, 문바톤 안 하죠.
걸크
아, 그래요? 그럼 고려해볼게요. 아마 저희 여기 마케팅 선생님 듣고 계시니까 아마 고려는 해보실 것 같아요. 자, you! <laughs> 어, 그러면 저 you! 저기 체크무늬 선생님. 네. 어, 아, 태양의 노래 스킨십 있냐고요? 아니, 그런 거 왜 합니까? <laughs> 그런 거 다 최대한 뺐어요. 우리 루비들 걱정하니까. 적당히 알아서 할게요. 알겠죠? 자, 진짜 마지막. 음, 자, 저기 별, 별 보러 가는 저 선생님. 네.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오. 어, 별 보러 가는 선생님, 아, 정말 질문이 없다면 옆에 선생님한테 토스해도 돼요. 옆에 선생님한테 넘기신대. 아, 그 옆에한테 넘기셔?
그 제가 주말에 티비를 봤는데 그냥 노래를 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되게 래퍼분이 랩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어. 어. 아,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저번 주부터.
네.
근데 저 진짜 아니에요.
아니요. 본인이 아니겠지만 혹시 잠깐 그 랩 좀 보실 수 있나요?
네.
본인은 아닙니다.
아, 그게 가사가 뭐지? 나 잘 그 곡도 모르는데. 그 곡이 뭐죠?
좋아한다면
사랑을 했다.
다 그랬다. 잘 모르겠어요. 진짜 미안해요. 저, 저 제대로 하고 싶은데 잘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루비들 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우리 지방에 사는 지, 루비들은 다 같이 손잡고 내려가셨으면 좋겠고요. 다 같이 기차 타면 한 기차에서 만나실 거예요. 왜냐면 여기 생각보다 지방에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멀리서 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같이 손잡고 친해지면서 내려가셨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평화롭게 항상 알죠? 예, 여러분 알죠? 악플 그딴 거 절대 남기면 안 되고요. <laughs> 알죠? 평화롭게 삽시다. 자, 그러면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내일 또 오는 루비들도 있으니까 내일을 위해서 얼른 들어가가지고 이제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맛있는 밥 먹고 푹 잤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말이 많아서 미안하고 우리 또 빠른 시일 내에 제가 엄청나게 대단한 걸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조심히 들어가요, 다들. 빠이빠이.
이건 진짜 고맙고요. 저 고마워. 이렇게 챙겨갈게요. 자, 그럼 저 가요.
잘 가.
안녕. 별로 아쉽지 않, 안 하네요.
내일 봐요.
안녕. 내일 봐요.
내일 봐. 다음에 또 봐.